영상은 Monster Hunter: World 이벤트 흐트러, 아니, 흐트러지는 벚꽃의 상징이었나? 아니, 제목, 예, 상징 맞네. 봄의 상징. 예, 사쿠라 복장, 예, 콜라보네요. 이번 첫 번째 류고 두 번째가 예, 사쿠라, 세 번째가 그거 사리의 파동을, 그 사리의 극이었나? 스트리트 파이터를 이제 투, 뭐 쓰리? 투까지만 해보고 말아가지고 정확히 모르는데 요새 뭐 포나 파이브는 거의 좀 모르죠. 그래가지고 뭐 아마 사리의 극이, 극이었나? 막 그럴 텐데, 아, 뭐 그건 뭐 다음이고, 이거는 이제, 예, 사쿠라 복장. 아쉽게도 제가 그 복장이 없어, 아니 복장이래. 제스처 디엘씨를 안 사가지고 류 뭐냐 파동권하고 승룡권 그래가지고 사쿠라 버전으로 쏘는 것도 아직 못하다 보니까 아 이런 섬광 안 썼구나. 어, 그렇담. 아, 바로 쏴주는구나. 아 이런, 이거 장전돼 있었구나. 네, 헤비를 잘 안 써봐가지고 이거는 그래도 반동이 좀 적네요. 이 총 헤비 승, 헤비 물건. 어 이런 마비 나이프가 있기는 하나 그래도 마비 탄도 있다 보니 뭐 쓸 건 써야죠 뭐. 그래서 지급 전용을 쓰고, 오케이 마비. 아, 가, 가까이 가지 말지. 한 번 더. 아 이런. 일단 마비는 한번 두 번까지 맞는다. 와우. 헤비가 좀, 회피가 다른 쪽보다 살짝 안 좋은 느낌이어가지고.
아, 이런. 지금 보면 여기 돌파구라든가 힘의 해방이라는 스킬이 있더라고. 보니까 불굴도 있고. 아, 모르겠다. 철검 상태. 용병탄을 쓰려고 했는데 아직 그 탄 위치를 좀 몰라가지고 일단 그냥 이렇게 마비 한번 더 걸리고. 아, 이런 탄. 이번에 좀 안 맞은 것 같은데. 이렇게 자고 여기다 폭탄 한 방 더. 안돼, 깨운다. 오, 오, 깼구나. 의외로 여기 체력 설정이 조금 낮게 돼 있더라고. 이거 보니까 크기도 조금 큰데 체력도 낮게 돼 있고, 그 기본 쓰던 무기가 거의 흰색 예리도 아니면 파란색 예리도 그쪽으로 쓰니까 웬만하면 튕길 일은 좀 적은데, 요쪽 무기들은 이제 파란색 아니면 녹색이다 보니까 좀 많이 튕기더라고 보니까. 그리고 뭐 커가지고 맨 처음에 뭐였지? 랜스로 하다가 어, 이번에도 두 장 주는구나. 어, 코인 주네 이거. 그래가지고 뭐지? 아, 맞아. 맨 처음에 랜스 해가지고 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대검 바꿨는데, 대검 하니까는 꼬리 좀 짜증나서 꼬리 좀 그냥 혼자서 하던 대로 치려고 하니까 꼬리 중간쯤에 후려치는데 튕기더라고요 계속. 그래가지고 꼬리 끝쪽은 들어가긴 하는데 튕겨가지고 이거 좀 근접은 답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쌍검 한번 해봤는데, 쌍검은 어차피 다리 쪽 위주나 다운됐을 때 머리라든가 치면 되니까 문제 없어가지고 나쁘진 않았는데, 헤비로 한번 해보니까 괜찮더라고. 보니까 헤비가 거의 이제 안 하던 헤비였었는데 이번에 이거로 잡아보긴 하네요. 그 뭐냐, 맘타 때부터 이제 거의 끝날 때쯤 해가지고 이건 뭐지? 냉격이었나? 그 냉격 보호권을 얻어가지고 차지 X로는 그 다운될 때 아니면 거의 치기, 머리 치기 힘들어가지고, 예, 포기했었는데 하다가 후반 해가지고 다른 진분들하고 할 때는 그래도 다른 분들이 사, 사격 원거리 무기로 어느 정도 이게 딜을 해주시니까는 그래도 차지 X는 좀 할만했는데, 공방으로 하게 되면 사람들이 뭐 자기 거 할 거 다 하니까 뭐 한, 활, 원거리 무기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나 자기 그 하던 대로 그 무기 하거나 하기 때문에 가끔 가다가 차지 X 두 개라든가 아니면 세 개 파티, 거기다 대검이나 뭐 태도 하나 끼거나 두 개 꼈을 때는 뭐 조충곤 아니면 뭐 태도 아니면 대검 뭐 이런 패턴으로 끼는 경우도 있다 보니 그렇게 되면 뭐 깰 수야 뭐 있기는 한데 좀 머리 치기가 힘들죠.
来たな、ゴキ団。
네, 이렇게 와서 혹시 얘 뭐 있으려나? 없구나. 혹시 있을까 했는데 없네요. 하위 쪽에 보면은 없구나. 혹시나 뭔가 해서 봤는데, 아, 강화가 아니라 생산. 아마 이번 방어구도 예, 하위일 텐데 아마. 아, 하위 아니구나. 상위구나. 아닌가? 아, 원세트 방어구지? 아, 원세트. 단테 뭐냐 그것 때문에 혹시 예, 위쪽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역시 예, 류 이거 지금 보니까 첫 번째만 한 장 얻었고 그 뒤로 두 장씩 계속 얻어가지고 좀 하다 보니 아홉 장 됐네. 필요 없게 그냥 다섯 장만 필요, 네 장 필요하구나. 딱 네 장 필요한데 순간 저도 이게 잘못 봐가지고 다섯 장인가 해가지고 봤는데 아니네요 이게. 일단 입어보고 그 다음에 아, 네 장이니까 뭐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만들 수 있다면 있긴 하겠구나. 레이아 코인하고 수려방 코인 네, 필요하긴 하네요. 어, 하필 딱 레이아 코인 하나 더 있긴 하구나 만들고. 여기서 이제 커스텀 강화.
조룡옥이 필요하는구나, 여긴. 이런 원세트이기는 하나 조룡옥도 슬슬 좀 떨어지긴 하네요. 보니까 이게 일일이 하나씩 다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는 게 조금 어, 의외로 많이 드는구나 이거. 또 이제 경가복 좀 모아야 되겠네요. 또 어느, 어느 정도 모으긴 모았는데 이제 두 개. 중가복은 쓰긴 써야 되겠는데 좀 아깝기도 하고. 네, 이렇게 해서 완료해가지고 지금 보게 되면은 사백육십육 방어력 꽤 되네요. 되게 너무 나쁘지 않은데? 근데 문제가 스킬이긴 하죠. 스킬. 장식품. 아, 무기에는 네, 초심주 돼 있는 거라 이건 뭐 다른 거고. 여기서 전체 스킬이 간파 삼에다가 힘, 뭐 초심주 떼야겠다. 떼고 간파 삼에 힘의 해방, 아니, 회피 성능. 네? 회피 성능 그거 해가지고 그건가? 회피 보호권이어가지고 조금 그렇긴 할 텐데. 방어, 방어 일 찍혀 있네요. 돌파구. 돌파구가 뭐지? 아, 여기다. 돌파구. 스킬 발동을, 아, 그거였구나. 회피 중에 무적 시간이 크게 연장. 아, 이게 무적 시간 연장이었구나, 돌파구가. 그 중간중간에 떠가지고 뭔가 했었는데, 예, 그거였었네요. 그럼 스태미나 급속 회복, 예, 힘의 해방 있었고, 예, 돌파구. 공격 뭐 하나 있으니까 여기다가 대충 적당히 달자면, 어, 뭐 의미 없이 네, 뭐 다는 거라 세트 상관없이 이렇게 공격주, 예, 있는 쪽에다가 공격주 떼가지고, 아니야, 굳이 할 거면은 공격주를 다섯 개 띄워가지고 예, 공격주가 탭을 좀 돌린 것도 있어가지고 운 좋게 네 개 모아가지고, 예, 있기는 한데, 여기다 됐고, 여기다 무기를 이럴 거면 어, 그냥 간단하게, 예, 무, 그냥 간단하게 요거 다는 게 낫긴 하겠죠. 아마, 아, 저거다 간파였나? 예, 저거, 저건 달인주네요. 달인주. 달인주가 간파 저거 없었구나. 예, 저거 요 그 달인의 호석 요거 때문에 이제 간파가 삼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이거는 예, 기본 세트가 아닌, 예, 효과가 아닌 거죠, 이건. 여기에다가 무격주가 어디있지? 무결주 말고 무격주가 다 장비돼 있나? 예, 무격주 하나 봐가지고, 아, 여기다 무격주 먹을걸. 여기다 강인주를, 강인주가 어디지? 또 막상 찾으려니 또, 예, 안, 어, 여기다 안 보이긴 하네요. 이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다가 다 간파니까 그냥 어차피 하는 김에, 음, 이쪽에 있는 다리는 떼가지고, 예, 뭐 이렇게 하면은 연마 두 개 돼 있구나. 예, 저 강익에 연마 달려 있었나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무기에다가, 아, 무기에 흰색 살짝 돼 있긴 하네요 저거. 어차피 저거 해놓고 나서 이제 연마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하면은 그래도 쓸만할 것 같긴 하겠는데, 음, 힘의 해방, 간파 오, 공격 오, 회피 성능 이, 숫돌 고속화 이, 방어 일, 돌파구, 급속회복 일, 칼날 연마, 무속성 강화. 음, 나쁘지 않는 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일반 그 고룡은 아니더라도 일반 몬스터 잡기에는 역시, 예, 이번 복장도 일반 몬스터용으로는 괜찮다. 예, 그거네요. 뭐 아무튼 뭐, 예, 이번 영상은 예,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예, 영상은 또 뭐가 될지 모르겠는데, 맘타 영상도 한번 하긴 했었어야 했었는데 그냥 좀 타이밍이 안 맞아서 좀 어쩔 수 없네요. 아무튼 뭐 그건 넘어가고, 예, 이번 영상은 예, 여기까지. 끝.